이지수 기자의 현장을 간다. 28일 아침 첫눈이 내린 대전의 풍경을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노은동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왕가봉을 지나서요. 골목길에 눈이 쌓인 모습이 보입니다. 예, 아직 눈이 안 녹아서 그런지 차들에도 눈이 많이 덮여 있습니다. 현충원 삼거리역입니다. 눈이 쌓인 게 보이시죠? 구암역 사거리로 향하고 있습니다. 유성 쪽으로 가는 차들이 많이 막혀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학하동으로 가는 길인데요. 눈 덮인 비닐하우스와 배밭이 보입니다. 유성 오토월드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멀리 빙계산 위에 눈 덮인 모습과 학하 계룡 리슈빌이 보이고 있습니다. 학하초 삼거리인데요. 이곳은 도안 2지구 택지개발지구인데요. 원래 논밭이 있던 곳이 설원의 풍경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눈이 넓게 덮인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유성으로 가는 차들이 막히고 있는데요. 도안 쪽으로 가는 차들은 그렇게 막히지 않았습니다. 눈길은 아직 얼지 않아서 그런지 그렇게 수월하게 갈 수 있었고요. 자, 이제 도안 지하차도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난 10월에 개통된 도안터널입니다. 도안동과 원도심을 빠르게 이어주는 길로 많은 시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길입니다. 금방 지나서 내동 안골 사거리에 다다랐는데요. 아침 태양이 길에 반사돼서 눈이 부신 동서대로의 모습입니다. 변동 사거리를 지나서요. 유천동 사거리로 향하고 있습니다. 많이 막히는 계룡육교의 모습입니다. 이날도 차가 많이, 많이 막혀 있는데요. 서대전 사거리로 가는 차들의 많은 교통량이 보이고 있습니다. 디트뉴스 이지수 기자였습니다.